제가 담임 목회를 한 지는 한 교회에서 이제 한 지는 16년 됐습니다. 16년 됐는데 아직까지도 못 고친 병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누군가 절에서 이렇게 축복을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럼 저는 부끄러워서 그만하라고 막 얘기하는 스타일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제 생일날도 이렇게 축복해주지 않아요. 축복해주지 않고 목사님 축하해요 그냥 그리고 끝이에요. 할렐루야. 네, 그게 제 병이에요. 근데 목사님께서 이렇게 하시니까 제가 어떻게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원래 좀 빨간가요? 제가 원래 피부가 하얘요. <laughs> 하얀데 자꾸 말씀해 주셔갖고 너무 좀 부끄러웠습니다. 먼저 말씀 전하기 전에 잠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강단 앞에 섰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이 앞에 섰사오니 하나님, 오직 주님만이 증거되게 하시고 우리 속에 역사하셨던 주님의 손길, 주님의 은혜들을 간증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먼저 두 가지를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저 이단 아닙니다. 이상한 데 아니고요. 정식 대학교 감리교에서 얘기했던 정식 대학교 대학원 마치고 이제 모든 심사를 다해서 감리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 이상하게 보지 맙시다. 왜 안 하세요? 다시요. 이상하게 보지 맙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 오늘 특별한 주일이라고 설교 되게 길겠다 이런 오해 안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오늘 집사람이랑 나오면서 집사람이 제가 이렇게 넥타이를 오래간만에 매줬어요. 근데 왜 매줬냐 하면 집사람이 오늘 절대 교회 가서 마이를 벗지 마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옷을 안 다뤄줬어요. 옷을 안 다뤄줘갖고 절대 마이 벗지 마. 당신 벗으면 나 완전 욕먹이는 거니까 절대 벗지 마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알겠어. 그리고 또 한마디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보, 쌈박하게 짧게 예수님만 증거하고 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할렐루야. 저 의외로 사모님 말 잘 듣는 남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몇 시가 이렇게 뒤에 안 쳐다보셔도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이 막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면 제 또 병이 하나 있는데 말이 빨라져요. 그러니까 제가 말이 빨라진다 그러면 누군가는 저분을 의심하고 있구나 이렇게 바라보시면 돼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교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교회는 16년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와서 개척이 되어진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저희 위에 보시면 2층에 보시면 저희 아이들 있잖아요. 아이들 보시면 쟤네들 언제 클까요? <laughs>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커서 이제 가정을 이루고 이제 청년이 되었고 이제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이게 여기 앞에 장로님도 계시지만 저희 이렇게 연회에서 이렇게 하는 뭐 대회가 있었는데 뭐 이렇게 내라 그래갖고 냈어요. 냈는데 저희 교회 평균 나이가 몇 살일까 봤더니 저희 교회 평균 나이가 29살입니다. 네. <laughs> 죄송해요. <laughs> 29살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 최연장자가 한 분 계세요. 70 넘으신 선생님 하셨다가 은퇴하신 집사님 한 분 계시고 그 다음이 바로 접니다. 네, 그러니까 저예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에서는 제가 막 야! 이러면 안 돼! 막 이렇게 얘기해도 오해를 안 해요. 오해를 안 하는데 혹시나 제가 그 습관이 나올까 봐 정말로 두려운 마음이 옆에 섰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무슨 말이 나오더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잘 포용해 주시고 할렐루야. 네, 서로 상처 주지 마시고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이 발견하셨습니까? 라는 말씀입니다. 발견하셨습니까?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밭에 천국을 발견한 거예요. 누군가는 그 밭에 황금을 발견한 거예요. 누가 보면 우리 요즘 시대로 바라보면 누가 보면 어떤 컴퓨터를 주었는데 거기에 비트코인이 있는 거예요. 와우. 안 놀라세요? <laughs> 막 그래요. 그걸 발견하면 누가 그걸 뺏어갈까 막 조마조마하고 고민고민하고 마음의 심장이 막 벌렁벌렁 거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연예인들 가운데도 바라보면 박지성 선수 같은 경우에도 그 축구를 통해서 그 사람은 뭔가를 발견한 거예요. 자기의 연골이 이제 다 닳았대요. 그래서 잘 뛰지를 못해요. 자기 연골을 다 아낌없이 드려도 아깝지 아니할 뭔가를 발견했다라는 건 정말로 그자의 삶 가운데 너무나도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그것을 발견하셨습니까? 여러분의 목숨을 다하여서 여러분의 하나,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연골, 뭐 여러분의 젊음, 여러분의 돈, 아니면 헌신, 여러분의 시간, 그것을 드려도 아깝지 아니할 뭔가를 여러분 발견하셨냐고요. 아니면 좀 더 직설적으로 물어볼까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거 재밌습니까? 할렐루야! 다시 묻겠습니다.
김성원 목사님 상처받아요. 다시, 여러분 신앙생활은 재밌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예. 재밌다라는 건 내가 뭔가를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발견하지 않으면 그만큼 재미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과 사복음서에 바라보면 똑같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습니다. 그냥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했던 모든 기적과 이적을 바로 옆에서 바라봤고 같이 걸어갔고 같이 마셔봤고 같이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누구 하나 그 주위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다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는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다르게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야, 너는 특별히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여러분, 누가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들에게 얘기하셨다면 우리가 머리가 있는 사람이라면 기억하고 있다가 끝까지 배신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는요, 정확하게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사복음서가 지나고 사도행전, 즉 교회의 역사가 시작되는 사도행전을 바라보면 그 똑같은 제자였는데 제자들이 달라집니다. 왜 달라졌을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성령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하셔도, 여러분 아무리 내가 지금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랑 너무 친해서 내가 이 사람과 관계가 좋아서 이 사람과는 끈을 놓고 싶지 않아서 그 사람과 함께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여러분 그 사람과 함께 찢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님을 발견하시면, 할렐루야, 성령님을 여러분이 만나시면 사람과 상관없이 내가 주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사수했습니다. 사수했어요. 네 번 그렇게 안 생겼죠. <laughs> 사람들이 저를 보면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김덕수 목사는 죄송합니다. 되게 젠틀하게 생겼어. 이렇게 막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젠틀하지 않아요. 그리고 되게 똑똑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별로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요. 사수했거든요. 왜 사수했을까요? 꿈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뭘 시간을 들이고 헌신을 해도 아깝지 아니할 뭔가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20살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속에서 만났던 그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셨고 정말로 내가 긴가민가 했던 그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 시작했어요. 그래서 4년이 걸렸어요. 저는 신학대 가려고 4년을 투자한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정말 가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내 시간을 들여도 돈을 못 벌어도 뭐 화려한 집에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주님은, 내가 만난 주님은 내 시간을 들여도 내 모든 것을 들여도 아깝지 아니할 최고의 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2010년 3월 7일 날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그 교회 갈 때 아이들이 있었어요. 아이들이, 저희 위에 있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아이들이 4명인가 있었습니다. 4명인가 있었는데 첫 주일 헌금 얼마 나왔게요? 제가 적었어요. 1250원 나왔어요. 1250원. 1250원 나왔어요. 지하교회였었거든요. 한번 PPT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이 교회가 제가 섬겼던 태광교회 초창기 모습입니다. 지하교회 내려가면은요, 지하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지하의 향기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 꿉꿉하고 막 이렇게 그런 향기가 있습니다. 예. 거기 탁 들어가요. 그러면 아이들이 4명이 있었어요. 첫 주일 헌금 1250원. 그리고 예배가 마치고 아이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5장으로 끊자. 500원 1000원으로 끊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헌금 드릴 때 너 50원은 너무했다. 500원 1000원으로 끊자. 이렇게 얘기하며 그리고 쭉 지금까지 만나왔습니다. 아직까지도 누가 50원 냈는지는 찾지 못했습니다. 언젠가는 찾게 될 텐데 아직은 찾지 못했어요. 이 태광교회에서 저희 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이 교회에서 물난리도 많이 일어났었고요. 저희 아내가 베다니 교회 아시죠? 네, 베다니 교회 제 모교회인데 베다니 교회 신협에서 일했었어요. 그래서 일하고 오면 수요 예배 와서 물난리라는 거 다 같이 정리하고 수요 예배 드리는데 맨 첫 번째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드리는데 애들이 없잖아요. 누가 있었을까요? 수요 예배 제 아내와 제 사랑하는 첫째 딸이 있었어요. 첫째 딸이 3살 그때 열심히 설교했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아! 이러면서 막 열심히 설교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제 딸에게 들려오는 한마디 말이 있었어요. 엄마, 똥 매려. 얘기하는. 열심히 설교, 성령 받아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두 명 앉혀놓고 성령 받으라 얘기하는데 제 딸에 엄마 똥 매려. 그 작은 예배당에 그 말 한마디가 크게 크게 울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 듣자마자 제 아내는 성령 받을 생각을 안 하고 그 아이들을 업혀갖고 1층 그 지하 계단 옆에 있는 화장실로 냅사게 뛰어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어떻게 할까요?
성령 받아라 설교하는데 다 떠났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고민했어요. 설교를 이어가야 되냐, 멈춰야 되냐, 이어가야 되냐, 멈춰야 되냐. 한 5분 동안 생각했나요? 그때 다시 내려왔어요. 다시 이어갔어요. 할렐루야. 저 그런 영성을 갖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재밌었어요. 그런데도 재밌었어요. 그런데도 재밌었어요. 제 아내가 물난리 나서 막 물을 풀어 막 올라갔어요. 같이. 얼마나 힘들었어요. 제 아내가 그걸 하면서 약간 힘드니까 인상이 찌그러졌어요. 제가 아내한테 그랬어요. 뭐라 그랬게요? 젠틀하게 뭐라 그랬게요? 웃어. <laughs> 그랬어요. 힘들어하고 있는 아내, 웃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네가 웃어야 이게 간증이 돼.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어디 갈 때마다 이걸 꼭 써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써먹어야 돼요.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이제는 교회를 떠났었다가 다시 그 아이들이 교회를 오기 시작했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겠습니까? 지하교회에 있다가 3년 정도 있다가 2층으로 이전했어요. 이전해서 아이들과 함께 항상, 저희 교회는 항상 탁구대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교회는 어른 성도가 한 명도 없었어요. 지하교회에 이렇게 누가 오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지하교회, 저희 교회 단점이 뭔지 아세요? 화장실이 계단 바로 옆에 있었어요. 계단 바로 옆에 있다라는 건 겨울에 다 꽁꽁 얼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 겨울 때 보면 3개월 동안 저희 교회에 오면 하는 인사가 있어요. 무슨 인사가 있냐 하면, 야, 지금 동사무소 화장실 열렸어. 저기 커피숍 화장실 열렸어. 이게 우리들의 인사였어요. 근데 그게 지나고 났더니 아름다운 추억이 됐어요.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그때는 힘든지도 몰랐어요. 이 아이들이 어느덧 커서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이 아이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 7월 22일이었어요. 2018년 7월 22일 주일날 돼 있는데 너무나도 더운 여름이었거든요. 저도 더울 때가 있어요. 저도 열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들도 목사님들도 더울 때 되면 다 막 기쁘게 막 올라오지 않아요. 할렐루야. 네, 기쁘게 올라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그거 감싸 주셔야 됩니다. 아멘. 네, 감싸 주세요. 네, 그러지 않아요. 저도 막 너무 힘들고 막 처진 상태에서 막 주일날 2층에 문을 탁 열었는데 저희 교회 그 청년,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청년의 셋이 교회에 누워 있는 거예요. 에어컨도 안 켜고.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속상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들아, 에어컨이라도 켜놔. 아니면 교회 일찍 왔으면 기도라도 하고 있어야지. 이렇게 제가 따끔하게 혼내고 마치 의인이 된 것 마냥 목양실로 들어가서 설교를 마무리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기 보면 키 큰 녀석이 하나가 저한테 찾아왔어요. 목사님, 왜? 사실은 저희가 아르바이트가 시작했어요. 뭔 아르바이트? 편의점이요. 그래? 근데 저희가 야간밖에 없어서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 근데 이렇게 집에 가면 깜빡 잠들어서 교회 못 올까 봐 저희 그냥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저 바로 사건 목자 됐잖아요. 사건 목자인 것 같았어요. 와, 하나님, 내가 이런 영혼들한테 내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 그리고 그 속에서 천국을 발견했어요. 하나님, 많은 성도 필요 없어요. 우리 아이들, 이 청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또 너무나도 감사했던 게 저에게 내가 예수님 만나고 느꼈던 그 예배가, 그 너무나도 기쁜 예배가 이 아이들에게도 증거가 되고 간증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놀라운 시간으로 변화되었어요. 또 넘겨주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교회 첫 집사들이 세워졌어요. 저희 교회 첫 집사들이 세워졌어요. 젊은 집사들이었어요. 20, 30대 집사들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넘겨주실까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기간 때 저희가 조그만 교회 상가 건물을 하나 샀어요. 조그만 이렇게 크지 않아요, 여러분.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조그마요, 이렇게 조그만 데 샀어요. 사서 이제 어떤 생각이 있었는지, 야, 우리도 이제 인테리어 진짜 어디 업체한테 한번 불러보자 했어요. 견적을 내주셨는데 4천만 원인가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서 아니다, 우리가 해야 된다. 넘겨주시겠어요? 그래서 저희 청년들과 함께 예배를 넘겨주세요. 함께 했어요. 저희가 이런 공사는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원래 다 자르고 올라가야 되는데 몰라갖고 저거를 다 짊어지고 1층부터 5층까지 계속 왔다 갔다 했었어요. 넘겨주시겠어요? 여자들도 저렇게 타카를 칩니다. 할렐루야. 타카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작은 교회 가셔야 돼요. <laughs> 저희 청년들이 모여서 주일 예배 마치면 같이 또 교회 가서 공사하고, 그 다음에 청년 가운데 이제 막 군대를 전역한 친구들이 와서 주축이 돼서 함께 교회를 만들어 갔어요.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같이 유아부실도 만들고요. 네, 넘겨주세요. 저기 위에 계시는 분 저희한테 오늘 쌈박하게 끝나라고 말씀하신 사모님이세요.
네, 사모님 천장에서 저거 칠하시다가 떨어져서 죽을 뻔하셨어요. <laughs> 그러나 살리셔서 할렐루야. 네, 제 옆에 지금 두고 계십니다. 네. <laughs> 넘겨주실까요? 네. 저희 교회 십자가예요. 저희 교회 십자가. 저희 청년이 와서 얘기했어요. 목사님 이렇게 다 했는데 저희 십자가는 어떻게 할까요? 저거 각목 2개 갖고 와봐. <laughs> 그래서 만들어서 한 십자가가 바로 옆에 저렇게 있습니다. 네, 넘겨주시겠까요? 네, 이게 저희 교회 성도들입니다. 물론 뭐 빠진 친구들도 있지만, 네, 이렇게 모여서 저희들 예배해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저희들 너무나도 감사한 건 저희 교회 작아요. 작지만 저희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만 있을 때, 이집트에서만 있을 때 수많은 피라미드를 지으면서 목숨을 다했어요. 자기가 살아있는 신이라고 섬겼던 그 왕들이 죽을 피라미드, 그 어마무시한 피라미드를 바라봤다가 막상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자기가 만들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실 때 너무나도 초라하고 없어 보였어요. 화려하고 으리으리했던 피라미드에 비해서 자기가 바라봤던 성막은 너무나도 초라하고 없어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그 곁을 떠나지 않았던 것은 단 하나입니다. 뭐였을까요? 그 속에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성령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 가운데 어디를 가더라도 기뻐할 수 있었고 어디를 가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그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기쁘십니까? 정말로 행복하십니까? 그 은혜가 정말로 여러분에게 진실된 은혜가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넘겨주실까요? 오늘 로마서 2장 4절에서 로마서 5장 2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내용 가운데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자의 삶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자 그자가 얘기했던 것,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만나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0장 17절에는 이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주신 이 교회, 이 곳에서 주의 성령님을 발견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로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해피엔딩은 해피엔딩이 아니라 즐거운 삶을까지 얘기했으니까 요즘에 제가 겪고 있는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마서 5장 2절에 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암이로다. 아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은 참 쉬워요. 말은 참 쉽습니다. 지난 3월 23일 날 제가 아이들 차량 운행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하다가 그 신호등에 섰습니다. 신호등에 섰다가 그날따라 제가 이제 보행자 신호등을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근데 보행자 신호가 꺼질 때쯤 제가 출발했는데 그만 80이 넘은 할아버지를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접촉사고가 났어요. 그게 3월 23일이었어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너무나도 떨려, 그날이 주일이었는데 아침에. 그래서 아동부 예배를 못했습니다. 못 드리고 너무나도 떨려서 첫 사고였기 때문에 너무나도 떨려서 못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배를 뭐 어떻게 드렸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예배를 잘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봤는데 블랙박스를 봤더니 할아버지가 80이 넘으셨는데 이렇게 1, 2초 남기시고 신호등을 뛰시다가 그만 넘어지셨어요. 넘어지셨다 보니까 제 차에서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으셨던 거예요. 제가 앞에서 보고 있었으면 봤을 텐데 옆에 이렇게 신호 보다가 못 발견하고 제가 이렇게 친 거예요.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너무나도 막 그랬었습니다. 근데 제가 알고 봤더니 드러났던 보험이 종합보험이 제가 이렇게 체크가 안 돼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나도 불리한 입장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막 갑자기 그 재정적으로 많이 막 스트레스 받을 일이 생기게 돼 버렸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저희 큰애가 고1인데 이제 첫 번째 학원을 다니기 <laughs> 시작했거든요. 첫 학원을 다닌 첫 달에 제가 그만 그런 큰 사고를 치고 말아버린 거예요. 너무나도 그냥 미안한 마음이 들고 너무나도 막 죄스러운 마음이 들어갖고 그 일주일 동안 제가 8kg가 빠졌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8kg가 빠진 적이 있습니다.
너무 짜증났어요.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너무 짜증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원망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 아니 사고가 나더라도 어떻게 주일날 아동부 예배 시작하기 전에 애들 픽업하러 가는데 그렇게 사고가 나면 어떡합니까 이거. 너무나도 슬퍼하고 막 짜증이 났었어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저희 아내가 함께 기도하러 가자고. 기도가 안 나와요. 여러분 막상 큰 고난이 닥치면 막 기도가 나올 것 같잖아요. 안 나와요. 고난이 닥치면 진짜 안 나와요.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때 시편을 읽었습니다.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그 기도의 내용을 담아 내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던 것 같아요. 울면서 매일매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좀 넘게 되자 제 입에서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그래도 제가 놀러 가다가 사고 난 게 아니라, 소위 말해 뭐 술 먹으러 가다가 아니라, 친구들 만나러 가다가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 그래도 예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하다가 이런 사고를 당하게 돼서 하나님 그나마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런 고백이 나오기 쉽지가 않았습니다. 제 성격 저 알거든요. 저 이런 고백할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고백으로 이끌어 가셨던 것이 바로 제 안에 역사하셨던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고 나면 만사형통 될까요? 아니에요. 오늘 로마서 5장 3절에도 마찬가지 나와 있는 말씀처럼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환난이 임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전 여러분의 사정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환난이 있을 수 있어요. 아픔이 있을 수 있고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할렐루야, 그 과정을 인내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인내가 겹치다 보면 연단이 되게 하실 것이고, 그 연단 가운데 우리가 미처 발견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 사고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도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평안할 수 없는 자리에서 평안케 하시고, 기뻐할 수 없는 자리에서 기뻐하게 하시고, 감사할 수 없는 자리에서 제 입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게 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은혜이고 이게 바로 재밌는 신앙생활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찾아옵니다. 생각지도 못할 고난 찾아옵니다. 환난 찾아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어디 뭐 딴 데 다른 걸로 여러분 잊혀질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성령님을 받으셨다면, 여러분이 정말로 값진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셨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 기뻐할 수 없는 자리에서 기뻐하게 하실 것이고, 감사할 수 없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고백이 여러분에게 입술을 통하여 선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발견하십시오. 예수를 발견하십시오. 할렐루야! 다른 데서가 아니라 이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